님이 꼭 이순신 장군 같으다고 합니다. 세종대왕 같으다고 하면 기분이 좋겠죠? 이순신 장군, 세종대왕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서울 한번 가면 광화문에 세종대왕 다 해놓고 이순신 장군 해놨어요. 이순신 장군을 옛날 때 그 미국의 저 선배 목사님이 공부하다가 미국에 한 10년 살다가 아이를 낳아갖고 데려왔는데 또 미국으로 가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었대요. 왔는데 역사를 몰라갖고 애들이 야, 이순신 장군 동상 보고 저게 누구냐 했더니 그 태권도 사범? <laughs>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laughs> 그것이 놀림뻥이 돼가지고 왕따가 당하는 거예요. 저놈의 자식이 말이여, 영어 좀 한다고 지가 이순신 장군을 태권도 사범으로 알고 저게 우리나라 사람 맞냐? 그렇게 골리 먹으니까 학교를 못 다니겠다 해서 다시 미국으로 갔다. 그런 그 선배 목사 있어요. 미국 가서 공부하다가 이제 대학 졸업반 때 이제 한국에 와서 편입해서 다니는 선배 목사님을 봤어요. 근데 우리는 다 알죠? 네, 우리가 어리서부터 크니까 이순신 장군 모르는 사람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었더니 제자들이 뭐라 했어요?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 그게 맞으면 지금 같으면 이순신 장군 비슷한 거예요. 세종대왕 비슷한 거예요. 그렇게 유대인들은 예레미야나 이사야나 특별히 또 세례 요한이나 이런 사람들은 모세 못지않게 훌륭한 엘리야나 이런 선지자들을 최고의 선지자로 알고 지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레미야 선지자 하면 최고의 선지자, 소위 말하면 이순신 장군 생각해봐요. 이순신 장군이 그 살아생전에는 대우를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대우를 못 받았어요. 원군이 이간질을 가지고 원군이 가서 고발하고 왕 뭐 반란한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고자질 해가지고 그러도 않는데, 이게 이순신 장군이 옥고를 치르고 강등대, 요즘 같으면 장군이 이등병 돼가지고 감옥생활하고, 그 전쟁통에 그 명장을 갖다가 가두나요, 선조가. 그렇게 나라가 그렇게 생겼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순신 장군은 다시 나와서 12척밖에 없는 그 배를 수축해서 다시 왜군을 물리친 역사. 대단한 역사 아닙니까? 그래서 이순신 하면 다 알지만 우리 아들 크면 이순신 장군 같은 사람이 되겠다면 다 좋아요.
근데 그 당시 살았던 이순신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웠어요. 예레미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는 예레미야 선지자 대단한데, 지금 예레미야가 살고 있는 주전 620년경에서부터 500 몇 년, 한 40년 플러스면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그 활동했던 시대의 예레미야는 너무나 힘들어서 별명이 무슨 선지자? 눈물의 선지자라 그랬어요. 그렇게 훌륭한 선지자를 별 사람들이 별소리를 다 하고 모함을 다 하고, 그래. 예수님은 그렇게 하나님 아들인데도 하나님 아들이 가르치는 것도 저건 무슨 귀신이 들렸는 것 같다고나 하고, 에? 그렇지 않아요. 그러고 그냥 막 이렇게 고발해가지고 없는 죄를 막 만들어가지고 십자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만한 죄를 지을 수가 없죠. 십자가는 사형인데, 사형. 요즘 우리나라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재판소에서 나를 사형시키자라 그래가지고 아주 이슈가 됐어. 이슈가 됐어. 그래가지고 사형도 그냥 뭐 아무나 시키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보면 이렇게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야말로 눈물의 선지자. 근데 지금 오늘 기록의 말씀은 유대인들이 후에 오고 오는 세대에 예레미야 선지자, 우리는 최고의 선지자다, 그렇게 대우받을 때의 기록이 아니라 핍박을 받을 때의 기록이다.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 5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같이 읽을까요? 시작. 마음으로 여호와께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누가 말씀했다고요? 누구 입을 통해서? 예레미야 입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뭐냐면, 그래서 이 예레미야는 나무를 두 가지를 비유해서 6절 보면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그죠? 떨기나무 같다 하는 것이죠. 떨기나무. 그리고 떨기나무 또 하나는 어떤 나무? 8절 보면 물가에 심어진 나무, 그죠? 이 예레미야는 두 가지의 비유를 오늘 말씀했어요. 떨기나무와 물가에 심어진 나무. 어디 살고 싶어요?
물가에 심겨진 나무, 물가에 나무가 살고 싶죠? 근데 희한하게 하나님께서는요, 사막에 사는 나무를 물가에다 갖다 심으면 죽는다는 말. <laughs> 하나님이 또 그 사막에서 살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대요. 이건 뭐냐면 우리 인간들이 아무리 어려워도 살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가 볼 때는 사막에 어떻게 저런 나무가 있을 수 있는가? 우리가 사막에 성지순례 가면 사막에 있는데 사막 한가운데 큰 나무도 있어요. 예? 우리나라 같은 막 무슨 큰 소나무 같은 것들도 있어요. 거기에 어떻게 이렇게 컸는가 모르겠어. 거기서 컸어요. 이렇게 에셀나무라든지 이런 것들 큰 나무. 또 물가에 심겨진 나무를 사막에다가 갖다 심으면 죽어버린대요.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여튼 적지적소에서 살 수 있도록 만들으셨다고 하는 것은 우리도 갖가지 재능이 틀리지만 그 있는 곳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시고 또 능력도 주시고 또 명철도 주시고 다 하나님이 주심으로 인해서 어디에서든지 행복하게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 이 글을 쓰는 사람들 보면요, 어렵게 사는 사람들에게는 소망이 더 있대. 근데 어려움 없이 크는 사람들한테는 소망이 무엇인지도 모른대. 참 이게 공평하신 하나님, <laughs> 공평하신 하나님이다. 우리 가끔 신문이나 텔레비에서 보면 무슨 마약을 했네, 무엇을 했네, 무슨 뭐 청추행을 했네, 그게 다 누구요? 가난한 사람들은요, 마약 살 돈도 없어. 그죠? 마약이 얼마나 비싼지 몰라요. 그러니까 또 하나님은 그런 대로 거기에서 살 수 있도록, 거기에서 행복을 나눌 수 있도록 주셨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행복지수가 가장 높은 나라가 어디라고 해서 방글라데시라고 해요. 방글라데시는 세계적으로 제일로 못 사는 나라인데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왜? 하나님께서 사막에다가 심은 나무 또 열매를 맺게 하시고 시냇가에 심은 나무도 때를 따라서 열매를 맺게 하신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물가에 나무가 살으면 다 좋은 줄 알아도 사막에서 살아야 할 나무는 물가에서 살 수 없다는 거죠. 근데 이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는 떨기나무와 하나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의 두 가지의 그 비유를 통해서 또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오늘 아까 5절 말씀 읽었지만은 이게 5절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여기까지 좋아요. 우리가 사람을 서로 믿어야죠. 그래 화목해요. 왜 이 세상에 평화롭지 못한, 믿을 수가 없어. 전쟁 않는다고 하고 전쟁 한다 한다면 않는데, <laughs> 전쟁 한다 한다면 않고 아무 때나 그냥 푹 쏴버리지. 옛날 일본이 미국을 점령할 때 진주만 폭격이요. 아무도 몰랐어. 가서 그냥 내리 쏴. 6.25 전쟁 누가 알았어요? 6.25 전쟁 전에 우리가 전쟁한다? 그거 없었어요. 그냥 이게 전쟁한다 한다면 아는데요. 근데 사람도 그래요. 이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 힘을 삼고, 여기까지는 좋은데, 그런데 문제는 마음이 어디에서 떠난 사람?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뭐 된다고요? 저주를 받는다는 거예요. 무서운 말도 하죠. 사람이 서로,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 할 때 막 사람한테 잘하는 사람 엄청 잘해. 저렇게 해야지. 제가 목회, 우리 효자동교회에서만 이렇게 목회했지만 우리 효자동교회 안에서도 이렇게 쭉 지난 세월들 이렇게 보면 진짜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언제 보면 어디 나가고 없어. <laughs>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근데 오늘 이 말씀 뭐냐? 사람에게 신뢰도 좋지만 사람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떠나버리면 저주를 받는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사람을 오히려 못 믿고 하나님을 믿으면 저주받을 일은 없어. 그래서 우리는 사람보다도 하나님을 더 신뢰한다는 거예요. 그게 예레미야가 지금 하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이 사람은 신뢰하고 믿는다는 거예요. 사람만 의지하고, 의지하고 하나님은 의지하지 않는다 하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이사야 31장 3절의 말씀 보면 같이 볼까? 시작. 애굽은 사람이 신이 아니, 그들의 말 육체요 영이 아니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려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예레미야 시대 때 하나님보다도 앗수르 강대국을 더 의지하는 사람들을 보고 이렇게 믿었다. 우리도 요즘 그러죠. 막 전쟁 일어날 거 일어날 것 같아. 제발 전쟁 한다 한다 아니요. 근데 우리가 이럴 때 그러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해야 한다. 오늘 새벽에도 우리가 이 말씀 나눴지만 우리가 6.25 때 얼마나 밀려서 부산 저 끝트리까지 조금만 밀어버리면 부산 그냥 다 빠져 없어져. 우리나라 다 뺏기고 없어요. 전부 다 공산주의. 다 밀려. 대통령 이승만은 그냥 염려하지 말으라고, 오히려 그냥 점심밥 평양에서 먹는다고, 대전에 앉아가지고는 예? 나는 지금 서울을 사수한다고 그렇게들 국정농단이 그때부터 시작이 됐더라고요. 국정농단. 국정농단 요즘 그러죠. 국정농단이 딴 거 아니에요. 자기 이익, 대통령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국민들한테 거짓말 시키는 거예요. 국정농단. 그렇죠? 세월호도 9시 반에 받았다고 왜 10시에 받았다고 하냐고. 그 엄청난 그 1초가 중요한 시간인데. 그러니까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백성을 속이먹는 거. 이것이 국정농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6.25 때 그렇게 해서 대통령만 믿던 사람들이 밀려나가니까 믿는 사람들이 새벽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믿을 것이 하나님뿐이 없습니다. 대통령도 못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뿐이 크고 기대. 그래서 6.25가 내리니까 유엔군 파견을 결정해야 할 때가 왔어요. 그때 한국이 전쟁이 일어났는데 유엔군을 파견해야 한다. 그래서 결의하는데 그때 유엔군에서 거부권 해는 상임이사국이 5개국이나 미국, 대만, 영국, 프랑스인가? 프랑스 하나는 소련, 러시아, 소련. 근데 이 5나라 중에서 한 나라만 반대해도 파견을 못해. 그래서 소련에서 상임이사국에 가서 이제 6.25를 소련이 일으켰잖아요. 소련이 밀고 들어왔잖아요. 소련. 북한이 6.25 일으킬 만한 힘은 없어요. 그 당시도 지금도 마찬가지요. 소련이 탱크 다 주고 비행기 다 주고 해가지고 소련이 밀고 들어왔어요. 나중에 중국이 붙었어요. 강대국에서 밀었어요. 그런데 그 소련이 가서 자기 나라가 전쟁 일으켰는데 파견하면 어떻게 돼요? 안 되지. 반대로 갔는데 가다가 뭐 여러 설이 있어요. 어쨌든 자동차가 빵꾸가 났대. 비가 억수같이 와서 후렁이 다 돼서 자동차가 바퀴가 진흙탕에 빠져서 못 왔다고 하는 설도 있고, 어쨌든 못 왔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우리 믿는 성도들이 새벽마다 부르짖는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러시아 반대하는 대표를 잡아놓으셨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을 믿으니까 기적이, 홍해가 앞에 갈렸어요. 하나님을 믿으라. 기적이 일어났어요. 기적이. 그래서 예레미야가 사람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저버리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소망이 없다는 겁니다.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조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면 사막에서 아무런 소망이 없이 시들어가던 떨기나무도 물가에 심긴 나무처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성경을 보면 7절 8절에 그런 말씀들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믿고 자신의 모든 것을 맡긴다는 그런 의미가 있다. 의지하며 7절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의지한다고 하는 것, 전적으로 믿는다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다윗도 그랬어요. 시편 28편 17절에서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다윗은 장수고 왕이요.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자기보다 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다윗의 고백이 오늘 28편 7절 상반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예. 도움을 구했어요? 얻었어요? 얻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면 허공에 기도하는 것 같지만 돌이켜보면, 지나놓고 보면 나에게 기도가 응답이 되어 있었어요. 우리 뭐 백신 주사 맞으면 자기도 모르게 봐요. 제가 옛날에 무슨 비염, 무슨 간염, 뭐요? 비염 감염, 제가 주사를 맞으러 갔어요. <clears throat> 그럴 때 빼보고 혈충이 생겼대, 언제 주사도 안 줘. 생겼대요. 그냥 어째요? 지나놓고 보니까 자체적으로 생겼어요. 우리가 기도하면 허공을 치는 것 같지만 지나놓고 보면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예레미야 같은 분도 눈물의 선지자, 기도할 때 응답이 없는 것 같았는데 지나놓고 보니까 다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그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믿으면 믿는 대로 영안이 열리고 믿지 않으면 전혀 뭐더러 하나님 믿냐. 예. 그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봐요. 예수님이 뭐 잘못해서 그렇게 죽을 죄를 지었습니까? 전혀 아니요. 다윗은 그런 노래를 불렀다. 우리도 우리에게 닥쳐오는 위기가 있다 할지라도, 가정에서나 사업이나 직장에서 닥쳐오는 위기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일이 가장 먼저 돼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불가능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심과 염려가 없는 삶을 예레미야는 이게 살아요. 고통 중에서도 눈물의 선지자라고는 별명이 있었지만은 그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은 복을 받는 사람이라고 그는 외치고 있습니다. 7절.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할렐루야. 복을 받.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 두려움을 갖게 되는가요? 의지할 것이 없다고 하는 사람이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 아무리 절망적인 역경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님이 주시는 용기와 힘을 가지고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이 됩니다.
아무리 이게 8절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아무리 고난과 시련이 있다 할지라도 청청한 나무와 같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주님을 의지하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실이 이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결실이 그치지 않는다. 결실. 계속해서 생수를 공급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철저히 의지하고 주님 말씀에 신앙의 뿌리를 깊이 내리는 사람은 말씀 속에서 많은 은혜의 생수를 공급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의 결과가 뭐냐? 첫째로 보면 복을 받을 것이다. 전부 다 아브라함에게도 축복을 주신다고 하고 이삭과 야곱에게도 축복 주신다고 하고 모든 그리스도에게도 약속도 축복이다. 이런 사람은 물가에 심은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내린 같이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한 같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덤으로 하나님께서 주님을 의지한 성령의 9가지의 열매를 주신다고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 3절 말씀에서 말씀하시죠. 같이 보실까요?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현실만을 바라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고 축복하는 과정은 상당히 다양합니다. 현재의 상태만 보고 절망해서는 안 됩니다. 미래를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가면 결국에는 영광의 열매가 맺힐 때가 반드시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 영광을 바라보며 꾸준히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만 바라보며 굳굳한 신앙으로 전진해 나가야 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에게는 반드시 축복의 날이 다가올 것이라는 소망을 간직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위대한 삶의 주인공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고.